자, 요거를 풀어보세요.
왔어요.
여기는요, 지금 얘네들이 뭐냐면은 얘들아, 얘네들이 저 가로 안에 있는 얘네들이 전부 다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
일반 동사를 활용하는데 일반 동사일 때는 일반 동사는 뭘 주의해야 되냐면 주어를 보세요.
어, 망했다. 이거 못하는데.
주어가 뭐야, 얘들아?
망했다.
누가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죠.
됐다.
여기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뭘 써야 돼요? 일반 동사의 s나 es, 어떨 때는 ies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뭐,
그렇게 바뀌어야 되고 나머지 삼 인칭 단수가 아닌 경우에는 그냥 뭐 그대로 원형으로 그대로
쌤, 이 번 저거 맨 앞에 어떻게 읽어요?
이 아이삭, 이삭 토스트 할 때 이삭, 아이작, 이삭 사람 이름이에요.
아,
사람 이름.
아이사.
이번에는 사람 이름입니다. 자, 한 명이죠. 자, 그래서 삼 인칭 단수를 구별해서 어떤 경우에는 어, 바꿔서 쓰고요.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어떡하지?
동사를 바꿔 가로 안에 있는 거를 쓰기는 쓰는데 바꿔서 쓰고 어쩔 때에 삼 인칭 단수가 아닐 때는 그대로 쓰는 거 생각나요?
어, 나 진짜 이거 못하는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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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많이 했어요.
어떡하지?
우리 엄청 많이 했죠. 그래서 진이라는 게 여기가 사람 이름이기 때문에 사람 한 명은 삼 인칭 단수가 맞거든.
아, 맞다! 기억났어! 아, 기억났어.
그래서 where 있다에서 그냥 어, s를 붙인 거예요.
해요?
하세요. 비동사 말고 일반 동사일 때는 주어에 따라서 s를 붙입니다.
기억났어? 기억났어?
생각나서 다행입니다.
이거, 이거, 그거는 그냥, 한- 그냥 그대로 놓는 거죠?
어, 아닌 경우에는 원형을 그대로 그냥 쓰면 돼요. 그대로, 그대로.
이거일 거야.
쌤, 이 번 그, 그 이 어떻게 해요?
어,
이 다시 이 다시 이 번. 저 까먹었어요.
어, 좀만 기다려봐.
네.
만약에 여기 일 번에 팔 번까지 다 했으면 옆에다 뜻을 써. 뜻을 써서 보내줘. 이 번. 이거 한번 뜻 써보세요. 아는 것만. 모르는 거 빼고요. 아는 것만 뜻을 써서 보내주세요. 지금 일 번만요. 일 번 여덟 문제만. 뜻 모르는 거 물어보세요.
일 번이요.
그냥 문장 뜻을 다 물어보면 안 되고요. 모르는 단어만.
어, H, H, hard?
됐다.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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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Hard는 열심히란 뜻이에요. Hard는 열심히. 열심히란 뜻이 있어요. 이 번에 있는 hard는 열심히란 뜻이 있어요.
자, 군주도 여기서 문장 해석도 한번 해보세요.
안 되는데.
같이 해볼까요? 문제 다 풀었죠? 그러면은 답을 다 맞추고 문장 뜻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지금 문장하는 거 보니까 이거 맞는 거다.
일단은 답을 먼저 써볼게요. 자, 잘 따라오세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쓸까요? 이게 사람 한 명이니까 study에서
아, 빨간 펜 어디있어요?
Studies.
빨간 펜 주세요.
어, 아이이에스로 바꿔야 되죠.
이거 가져가도 돼요?
어, 아이에스로 바꿔야 되죠? 이렇게 했나요?
아야.
오, 훌륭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썼으면 정말 좋겠네요. 희아는 이렇게 했대요. 그 다음에 우리는 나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일 인칭 복수예요. 그래서 sing을 그대로 쓰죠. 자, she 는, she는 당연히 삼 인칭 단수니까 have의 변형은 뭐죠?
예!
has 불규칙했었어요. haves라는 건 없어요.
Nice.
어, has입니다. 그 다음에 they do their homework.
Nice.
어, baby는 뭐 사람이 한 명이기 때문에 cry를 쓰는데 바꿔서 쓰는데 이렇게요.
어, 잠깐, 이렇게.
자음 y이기 때문에 I E S.
Nice.
민성이가 nice가 맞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네이스!
<laughs> 진짜 처음에 사진을
아, 진짜요. 찍어서 보내드릴까요?
네, 이수!
처음에 풀면은 바로 찍어서 보내야겠다. 그치?
네.
그래야 의심을 안 받지. 그치?
오, 이런 건 말이다.
자, 칠 번에 미스터 박 씨는 사람 한 명이죠.
시베리아 같으니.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바꿔요? teach에서 이에스를 붙여야
Teach.
Yes!
돼요.
Yes.
Yes 틀려놓고 yes 이러면 안 돼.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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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laughs> 자, my uncle은 남자 한 명이죠?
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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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러니까 얘도 고쳐야 돼요. fixes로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요. 자, 선생님에게 정직하게 채점해서 보여주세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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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군지 보자.
너무 좋아요.
뭘 너무 좋아요. 어, 그래도 많이 맞췄네. 희아도 정직하게 채점해서, 오, 좀 헷갈렸죠? 자, 그러면은 우리 뜻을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 모두 뜻을 씁니다.
다 틀리지
저
연필로.
않아서.
보냈어요, 한 거.
네.
근데 저가 모르면 뜻을 쓸 리가 없죠.
자, 괜찮아.
맞아!
지금 뜻 쓸 시간이 지금 워낙 짧아서 뜻은 못 써도 괜찮아요.
Have가, have가 뜻이 뭐예요?
가지고 있다죠. 자, 일단 보세요. 여기에서 진은, 진은 이렇게 시작해요. 쓰세요.
아, 지인이구나.
진은 진, 진이라는 사람인데 원래 청바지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사람 이름이에요.
지는, 지는,
진은 안경을 쓴다.
안경을 썼다. 쓴다.
안경.
썼다는 안 돼요?
썼다는 는 좀 과거의 일이라서 쓴다가 좀 적절해요.
쓴다.
안경을 쓴다. 그 다음에 이삭은 열심히 공부한다.
예.
이삭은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안 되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삭은 이름은 영어로 썼는데.
괜찮아요.
이삭은 공부 잘한다.
열심히 공부한다. 열,
우리는 노래를 잘 부른다.
오, 맞아요. 이렇게 불러주세요. 아주 잘했어요.
는
우리는 노래를
노래를
아주 잘한다.
아주 잘한다.
그쵸? 아주 잘한다.
그녀는 갈, 갈색, 갈색 머리를 가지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갈색 머리이다 해도 돼요.
갈색 머리다.
가지고 있다라고 꼭 안 해도 갈색 머리이다라고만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어떤가요? 그들은 their homework, 숙제예요. 숙제. homework이 숙제잖아요. 숙제한다.
그들은 숙제한다.
그들은 숙제한다. 이렇게죠. 그 다음에 아기가 어때요? 아기가 at night.
우, 밤에 운다.
그렇지. 아, 역시. 해석 잘해. 그 다음 박씨는?
애운다.
박씨는 science.
죽는다.
과학 선생님이다.
과학을 가르친다.
아, 가르친다.
과학을 가르친다예요.
박씨는 과학을 가르친다.
그게 있잖아. teacher는 선생님이고 teaches는 가르치다기 때문에 삼촌은 어때?
아, My uncle fixes broken computers.
삼촌은 broken이 뭐냐면은 깨진, 뭔가 고장난이거든요. 고장난 컴퓨터를 컴퓨터를 뭐 fixes는 고치다예요.
고친다.
삼촌은 고장, 아니, 컴퓨터를
컴퓨터를 고친다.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네.
고친다.
요 정도는 해석이 되죠?
됐다?
자, 요것도 써오세요. 요것도 숙제입니다.
안 돼!
공책에 한 번씩 써오세요. 알겠죠? 요거는 진짜 이제 매일매일 해야 돼.
이럴 줄 알았다고, 내가.
매일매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밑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
두 시간에 끝내주지. 아, 나, 나, 나.
아, 한 번씩 올릴게요, 그것도. 자, 부정문은 어떻게 바꿔 쓰냐? 부정문 두 개, 의문문 두 개인데 not이 아니죠.
Not.
don't나 doesn't를 썼잖아요.
아,
그쵸? don't 어쩔 때 또 doesn't 썼어요? doesn't도 쓰죠. doesn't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그리고 뒤에 오는 동사가 반드시 동사 원형이어야 돼요. 동사 원형. 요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이어야 돼요. 그렇게 써야 돼요.
뭐라고요?
don't나 doesn't, 주어에 따라서 don't나 doesn't를 쓰고 동사를 동사 원형으로 씁니다.
오케이.
선생님이 동사에다 밑줄 그을게요.
완료.
일반 동사예요, 전부 다.
저 이제 알았어요.
음, 음, 이거 우리 많이 했어.
전 방금 알았습니다.
네, 기억나서 다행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의문문은 어떻게 해요?
네. 네.
do나 does로 시작하죠.
네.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원형 오죠. 여기도 동사 원형 행동 같은 거 있잖아. 설명하는 말, 뭐뭐 했다 이런 거 동사 원형으로 꼭 반드시 써야 하는 거 기억을 하시고 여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 요 네 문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쌤 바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좋아요.
정말 easy합니다.
아, 그렇죠? 정말 easy하죠?
되게 많이 했는데
우리 진짜 많이 했잖아, 이거.
심하도록 많이 했어요.
심하게 많이 했어, 맞아. 맞아, 맞아. 심하게 많이 했어.
쌤, all, 쌤, E L, early가 무슨 뜻이에요?
일찍이요. 일찍. Doesn't나 don't를 써야 되는데요, 민성아.
아, don't.
Doesn't, 어, doesn't나 더, don't. 여기 does, does 쓴 건 잘했는데 doesn't를 썼어야죠. N apostrophe t까지 붙였어야 돼요. Doesn't, doesn't.
지금 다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동사를 선생님 밑줄 그었는데 그거를 원형으로 바꿔줘야 돼요. 근데 어떤 거는 원형으로 바꿨는데 어떤 건 원형으로 안 바꿨어.
아,
그럼 틀리죠 또.
뭔지 알겠다.
그치? 뜻 한번 해석해보고 있어요. 뜻을 한번 적절히 해석해보고 있으세요.
이거 계속 고치고 있는데.
자, 이제 거의 끝났죠?
선생님, 저희 평가 문제집 그거
됐습니다.
어.
그거 어디 해야 돼요?
시험지?
네. 아니요? 어, 뭐라 해야 되지?
채점을 하죠.
평가 문제지 뭐?
평가 문제집 저희 맨날 하던
연습할 거? 아, 어디
연습을
그런 건 없다.
갔지? 잠깐만, 내가 아까 들고 다녔는데.
그런 건 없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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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일을 아까 내가 갖고 있었는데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이번에 이번에 그 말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번에 하는 거가 있던데, 잠시만. 요거는 요거 있어야 돼.
아니 그 읽고
아, 읽고 하는 거.
네.
뭐지? 뭔가 없어졌다. 나가진 건가? 아니.
자, 우리 답을 맞춰볼게요. 그리고 뜻도 해석도 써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이거 다 불러봐, 얘들아. She doesn't죠. Doesn't. 삼인칭 단수니까, 그치? She doesn't go 원형으로 써야 되죠.
예!
Go to bed early.
아, 맞다.
이렇게 되죠.
뭐냐?
자, 답을 쓰시고 그 다음에 my sister 그대로 쓴 다음에 민성이 어디 갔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죠. Doesn't listen to the radio 이렇게 되죠?
뭐지?
Doesn't go to bed early. 오케이. 하나 맞았고.
Does he come
Late to the radio.
home
오케이.
late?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do they speak, 아이고, T를 너무 크게 썼네.
Do they speak Korea?
어, speak Korean.
다 맞았어요, 저?
어, 다시 사진 보냈어요?
네. 한 몇 개 받아, 몇 개 보냈어요.
아까 어, doesn't listen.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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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listen 할 때 아닌데 listen spell이 좀 이상한데? 한 번에서 listen이 spell이 좀 이상해요.
망했다, 망해버렸다.
아까
이렇게 됩니다.
까마보다
이렇게요. 그래가지고 뜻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이제 일 번부터 뜻 적어볼게요. 일 번에 여기 지저분한 거 지우고 다 같이 뜻 쓰세요. 자, 뜻 어떻게 쓸까요? 나는, 어, 나는 늦지, 늦게 일어나지 않았다. 늦게 일어나지 않았다.
나는 늦게 일어나지 않았다.
부정문으로 해석해 볼게요. 그녀는 뭐죠? 일찍 자지 않는다. 그 다음에 나의 여동생은 라디오를 듣지 않아. 그는 늦게 집에 오니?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아이고, 그들은 한국말을 아, 국자가 너무 국자가 너무 그시기하다. 한국말을 합니까? 하나요? 한국말을 하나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됐다. 깎아. 깎아.
자, 이거를요 써야 돼요. 근데 지금 삼 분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 빨리 좀 쓰면 숙제가 줄겠죠.
이런
어, 말하기도 해야 되고 쓰는 것도 해야 되고 만만치 않죠?
아이고, 진짜.
그러니까 지금 되도록 빨리 어, 한번 다시 보여줄까?
이거를.
민성이 한 번 더 보여줄까요?